달성군 자원봉사센터는 옥포읍 참살이 달성농장에서 2019 따뜻한 겨울나기 김장 나눔 행사를 펼쳤습니다. 이날 행사엔 김문오 달성군수와 자원봉사자 등 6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함께 김치를 담그며 나눔의 의미를 되새기는 소중한 시간을 가졌습니다. 이날 봉사자들이 담근 김장김치 360포기는 관내 새터민 120가정에 전달됐습니다.
사랑의 김장 나누기 10년째 하는 행사입니다. 특히 우리 참 새터민 탈북 주민들에게 따뜻한 겨울 또 김장을 나누는 그런 참 뜻깊은 날이고요. 우리 여성단체 또 봉사단체 그리고 또 일부 기업에서 함께 마음을 나누어서 넉넉한 따뜻한 겨울을 지날 수 있는 그런 사랑의 김치 나눔입니다. 저도 동참했습니다만 원래 양념 듬뿍 발라놓았습니다. 맛있게 드시고 따뜻한 우리 달성의 겨울을 지나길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
한편 달성군 자원봉사센터는 2016년부터 사랑의 김장 나누기 행사를 통해 지역 내 어려운 이웃들에게 김장김치를 전달해 오고 있으며, 이외에도 동절기를 대비해 어려운 이웃들에게 따뜻한 손길을 전하고자 연탄 나눔과 김장 나눔 행사를 비롯해 다양한 봉사활동을 펼치며 나눔 문화 실천에 앞장서고 있습니다.